선을 행하다가 지치지 아니하려면. 예, 안녕하세요. 박석홍 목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월 일일입니다. 예, 꽃은 만발하였고, 예, 새는 지저귀고 또 날씨에 더욱 따뜻한 오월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오늘 큐티하면서 저에게 와닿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영어로 보겠습니다. But ye, brethren, not weary in well doing. Not weary in well doing. 데살로니가 어, 후서 삼 장 십삼 절입니다. 예, 그러면 오늘 weary가 어떤 뜻을 담고 있냐 한번 보겠어요. 뭐 영어 공부해야 되는데, 자, weary가 바로 이 뜻을 담고 있어요. 지친, 싫증나는, 지루한. 우리나라 말로 낙심이라고 했는데 어, 영어가 더 정확하더라고요. 지친다, 싫증난다, 예, 지루하다. 우리 학생들, 청소년들이 주로 싫어요. <laughs> 아, 귀차니즘이라 하더라고요. 귀찮아요. 아, 이게 많아 요새. 요새 젊은 세대들 특징이죠. 자, 저는 또 어, 우리 학생들 만나면서 또 아침에도 아침부터 출근해서 한 시부터 초등학교 여기저기 다니고 중학생들 만나고 하루 종일 막 또 공부 가르치고 <laughs> 하다 보면 저도 이렇게 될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치거나 싫증나거나 지루한 것을 이기려면 어떻게 될까요? 에, 제가 오늘 기도하면서 나눌 것은 바로 입니다. 샥 날라버립니다. 비행기를 제가 탁 날라버리는데, 선을 행하다 지치지 않으려면 바로 이겁니다. 내 안에서 일하시는 성령을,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야 됩니다. 싫증나고 지루한 것을 이기는 성령의 창의적이고 역동적인 능력을 힘입어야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제가, 저는 이제 에, 목사잖아요. 어, 목회 활동하는 사람이잖아요. 어, 창의적이고 역동적인 성령의 역사를 힘입어요. 내 힘으로 하려면 머물러 버립니다. 아, 제가 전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예, 예. 이제 어, 햄버거 데이는요, 토요일 날 어, 열두 시 반까지 오는 학생들 햄버거를 먹었는데요. 이제 열한 시로, 토요일 열한 시에 라이프 클래스로, 그래서 토요 유스 라크리롤로, 그래서 열한 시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제자로 변화되고 그 다음에 먹는 걸로 할 겁니다. 아, 변화입니다. 예, 이제는 햄버거 대회를 통해서 많은 학생들 먹기도 하고 소문도 났어요. 오십 퍼센트도 못 온 학생들 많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사람들을 세워갈 겁니다. 또 그들이 폭발적으로 일어날 때 역동적인 역사가 나타날 겁니다. 예, 저희가 학생 전도하는데 학생들이 목사님은 돈을 쓰는 것 같아요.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저는 학생들을 투자하는 것이다. 선을 행하는 것이죠. 아, 그렇습니다. 제 안에 학생들을 위해서 섬기고 투자하는 일에 하나님 지치지 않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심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역에 창의적이고 역동적인 저 자신의 지혜, 능력의 한계를 초월하는 성령을 의지합니다. 우리 학생들 공부할 때도 지치고 지루할 수 있는데 창의적이고 역동적인 그런 삶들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